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엔씨소프트 한번 봅시다. 예, 지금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오늘 좀 빠지면서도 확실하게 지금 요, 요 자리를 지켜줬단 말이에요. 엄밀히 말하면 사실 월요일날 사는 게 맞긴 한데 지금 사도 될 것 같고, 어차피 영상 보시는 형님들은 하루 지난 거잖아. 아, 넥스트레이드로 살 수 있겠구나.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어, 엔씨가요, 죽다가 살아난 게 확실히 맞는 것 같아요. 엔씨 지금 괜찮아요. 왜 그러냐면은 결국은 게임 회사잖아요. 게임 회사. 나라에서 뭐 게임을 규제하니 뭐 하니 이런 것들 떠나가지고 결국은 게이머가 게임을 해야지 규제든 뭐든 유효한 거잖아. 그동안 엔씨는요, 리니지 M 이후로는요 계속해서 뭔가 밀려나는 그런 그림이 그려졌거든요. 그리고 그 리니지 대단하다는 그 리니지 M마저도 사실은 어 많이 빠졌단 말이야. 실제로 보시면 지금 플레이스토어, 그냥 제가 지금 당장에 캡처, 지금 점심시간대쯤인데 그냥 당장에 캡처를 해가지고 플레이스토어 내 좀 보여드릴게. 아, 어디 한번 보자. 지금 그냥 플레이스토어에 지금 엔씨 그냥 인기 최고 매출 순서로 그냥 인기 차트에서 매출 높은 순으로 내가 리스트를 세운 거예요. 엔씨 게임 없잖아 지금. 일 등이 메이플 키우기, 이거는 그냥 그, 그거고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것도 없어. 그나마 넥슨의 마비노기 모바일이 사 등으로 대형 게임사 하나 있죠. 그 다음에 지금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팔 등에 여기 미세하게 보이는데 팔 등이 리니지 M이에요. 인기가 많이 사갔단 말이야. 어, 엔씨는 위기예요, 위기. 이런 상황에서 지금 어 빛과 같은 존재가 등, 등장했죠. 아이온 투. 분명히 아이온 투 처음에 런칭할 때 엔씨 주가가 바닥을 쳤어요. 왜? 생각보다 재미없었거든. 그랬는데 뭐 아무래도 과금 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빡세게 지금 얘네들이 관리를 잘했어. 그러다 보니까 진짜 많이 올라왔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라이브 방송했거든요. 라이브 방송 때 동시 시청자가 십만 명이 넘었어요. 유튜브 인기 급 인기 영상으로 올라갔었다니까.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지금 아이온 투가 그거예요. 아이온 투가 예전에 그 소재 자체가 어쨌든 아이온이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이 나오기 전까지는요, 우리나라 피씨방 일 등 순위를 오십 주에서 뭐 팔십 주 이상으로 일 등을 했었던 애예요. 피씨방 점유율을. 근데 지금 거의 그 느낌으로 가고 있어요. 실제로 인기가 어느 정도냐 하면요, 얘, 얘네들이요, 지금 아이온이 지금 게임 서버가 서버를 증설해야 될 정도로 지금 인기가 많아요. 이, 이 지금 어느 정도냐 하면요, 지금 이래요. 아이온투 지금 들어가잖아요. 아이온투 지금 들어가면요, 생성 제한된 거 보여요? 여기에 생성을 못한다고 지금. 어, 생성을 못한다고 이 정도로 지금 꽉 차 있단 말이에요. 어, 지금 아이온투 인기가 어마무시해요. 이런 상황에서 엔씨소프트가 안 올라갈까요? 뭐 다른 게임들은 잠깐 반짝할 수 있는데 엔씨가 제대로 이거 주워가지고 관리를 하잖아요. 그러면 엔씨 게임이라고 또 많이 붙는단 말이야. 또 유독 또 우리나라에 솔직히 믿을 만한 게임 회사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엔씨 마지막으로 믿어본다 하고, 솔직히 아이온투는 예전에 아이온원이 진짜 인기가 엄청났었기 때문에 분명히 돌아올 만한 사람들이 나이가 어리든 많든 많단 말이야. 특히 구매력이 많은 삼십 대 애들이 많이 한단 말이야. 이런 것들 생각하면은 솔직히 엔씨소프트 안 좋다라는 생각 안 하고, 나는 지금 이 연말 연초에 사기 너무 좋은 주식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엔씨라는 회사가 지금 적자폭이 조금 있어가지고 아마 내가 봤을 때는 그 배당이나 이런 거는 없는 회사예요 지금은. 어 있네. 그래. 어, 야 그래도 배당을 주네. 배당까지도 주는 회사에다가 지금 보세요. 작년 대비해가지고 원래 이제 영업이익이나 이 적자에서 벗어났죠. 어 그러면은 이제 또 괜찮은 거야. 회사가 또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거고, 피비알 자체도 지금 일 점 일팔 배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배당 주는 회사가. 배당 주는 회사는 솔직히 피비알 솔직히 네 배에서 다섯 배 돼도 문제가 없거든요. 이런 것들 생각하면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너무 싸다는 거지 지금 엔씨소프트. 여기에서 사도 괜찮은 것 같아요. 내가 솔직히 말해서 아이온투를 해봤어요. 나 게임 좋아해. 나 맨날 주말에 봉사활동 가고 크리스마스 애들이랑 놀고 하면서 내, 내가 술도, 술도 거의 안 마시고요. 담배도 안 피거든요. 나는 낚시도 안 좋아하고 막 아무것도 안 하는데 그래도 내가 그나마 하는 거예요. 가끔 하는 거 게임 정도? 어 그래서 게임하는 거 좋아해. 근데 지금 이 시기에 엔씨소프트 게임 아이온투 너무 재밌기 때문에 어 좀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엔씨소프트는 뭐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그런 것들 보시면은 뭐 아마 그냥 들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크게 걱정하실 건 없어요. 아, 나 주식 잘해요 형님들. 지금 연말 연초에 솔직히 말해가지고 살 거 없는 거 맞거, 살 거 많은 거 맞거든요. 네, 지금 광고를 카카오톡에 이렇게 때리는데 아이온투 걱정할 게 안 된다니까. 나 주식 잘해. 막말로 나 수익 잘 나와. 알, 알잖아요 형님들. 나 수익 잘 나오는 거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뭐 수익 많이 낸 거 오름 테라퓨틱 이런 것도 팔았지만은 칠월 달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야. 삼백십일 퍼센트 수익을 냈어요 이걸로. 어, 삼백십일 퍼센트 수익 내고 이걸로 부모님 여행 보내드렸어요. 뭐 이것만 있겠어요? 뭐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에이비엘 바이오 이런 것들도 이백십일 퍼센트 수익 냈거든요.
얘도 보시면은 내가 타 차트 잘 보고 어 그냥 여기서 사서 올라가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반복하자면 결국은 내가 말한 이십만 원까지 갔어요. 이백십일 퍼센트 수익 냈죠. 요거 팔아가지고 사실 고아원 애기들 좀 도와주고 그랬어요. 애 하나 뭐 대학을 못 간다 그래서 돈이 없어서 그거 도와주고 뭐 등록도 해주고 기수 그 방도 좀 잡아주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요런 것들은 내가 제일 잘해. 이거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반도체 아저씨 개인 매매하는 거 이런 건 뭐 공유해드리는 거야. 뭐 아무것도 아니니까 따라하세요. 엔씨소프트도 지금 물 타실 형님들 물 타시고, 나도 오늘 중으로 아마 살 거고 아마 썸네일에 평단가 찍어서 보내드릴게. 그리고 나서 형님들 물 좀 타시고 반도체 아저씨가 고점에서 매도할 때 그때 같이 매도합시다. 후회 없이 더 올라가는 거 알더라도 그냥 여기서 팔면은 뭐 시원하게 팔 수 있을 게 있도록 제 개인 지금 연말 연초에 계좌 그렇게 만들면 되거든요. 따라하세요. 이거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고 그냥 반도체 아저씨 매매하는 거 그냥 좀 따라하시면 됩니다. 나 이런 거 안 틀려 형님들. 그냥 멘탈 잡고요. 반도체 아저씨 매매하는 거 따라만 하셔도 아마 수익은 나올 거야. 아 진짜 쫄지 말고 내 매매하는 거 그냥 따라하소 진짜. 아 나 이런 거 안 틀려 알잖아요. 어 진짜로.